가평!
오!
뉴욕 같지 않아? <laughs> 그 텐트부터 치자.
갑시다. 텐트를 만지는 것조차 처음이야.
와우.
어떡하지?
나는 만져만 봤어.
아, 아. 오, 이거 느낌 나오는데?
어, 야, 너 해봤는데?
나 고수 같은데? 세 번째 고리 갑니다.
오케이. 됐다.
쉽지 않... 우와, 역시.
아이고, 신이시여. 이런 고난을 저희에게. 음, 음, 눈물 나. 너무 맛있지?
캠핑 먹으러 오는 거구나.
그래. 그치?
왔다, 왔다.
와, 와, 날씨 좋아.
오,
가평!
오.
뉴욕 같지 않아? <laughs> 와, 너무 더운데?
우리 이제 그럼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우리 일단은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왜냐. 저기 마트 갈까?
어, 가볼까요?
근데 우리 캠핑장도 가야 되잖아.
어, 그러면 저기 가가지고 우리가 먹을 걸 일단 사!
응. 저기부터? 오케이.
오, 은근 사람이 있구만. 안녕하세요. 어, 서울 사는 송민희입니다. 저는 캠핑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으로서 그냥 재밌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고, 전 좀 약간 단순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언니랑 같이 하네? 재밌겠다. 끝! 이거였어요. 딱 두 가지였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찐 캠핑? 어, 이거 나도 초보 캠퍼부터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서 같이 뭐 촬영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되게 자연 속에 가까이 들어갈 수 있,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걸 너무 기대했었어요. 그래서 이건 기회다. 이건 그동안 도심에 지쳤던 나에게 온 힐링의 기회다. 이 생각했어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우리가 뭘 사야 될까?
오, 어, 모르겠다. 에.
물, 물. 물은 마셔야지.
물.
여기 있어.
오케이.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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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 명이니까.
응. 음료수는 우리가 갑자기 밥 먹다가 막, 막 물리고 이러면 탄산을 이렇게 싹 또 내려줘야 되거든.
그렇지.
어쩔 수 없이 하나 사볼까요?
그래, 어쩔 수가 없다.
응.
사이다.
오케이.
어머나, 어떡하면 좋지?
우리가 또 막 주전부리를 먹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거기 막 종이 불이 반짝반짝거리고 거기서 음악 들으면서 그럴까?
어쩔 수 없이 하나만 사볼까?
어쩔 수 없어. <laughs> 삼겹살, 목살.
어? 어? 세트 있다.
그치, 이거 세트 좋지?
세트 사면 되겠다. 오, 센스 있다.
이 정도면 우리 둘이 먹겠지?
응, 충분, 충분.
너 잘 구워, 고기? 잘 구워, 고기?
아니요?
고기 누가 굽지?
일단, 일단 해보는 거야.
<laughs> 일단 가봐. 이 정도면 될까? 야, 우리 이제 뭐 사야 돼? 계란도 있어야 되잖아. 그리고 이런 거 있어야 돼.
왜요?
채소. 쌈은 있어야 돼. 라면. <laughs> 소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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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오.
비 와도 그냥 들어와 있으면 되겠다, 정류장이.
오.
잠깐만, 우리가 몇 번 타야 되지? 버스가 많은데?
오, 보자.
열한 시 삼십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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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분 뒤에 오는데? <laughs>
그러면 좀 앉아서 수다를 떨어볼까?
좀 쉴까?
아.
힘들지?
응. 좀 수다를 떨어볼까?
그래, 일단 짐을 내려. 아, 여기서 근데 이렇게 기다리면 되네.
그래, 그래, 그래. 응.
좋은데?
응, 여기 너무 괜찮은데요?
응.
오.
이 버스를 오래 기다리고 이것도 약간 청춘 아닌가?
음. 낭만이랄까?
응. 오, 저는 버스를 한 시간 기다려서 타는 그런 거를 태어나서 처음 겪어봐요. <laughs> 진짜 그냥 쓰러져 있었거든요. 짐에 기대가지고. 근데 시간이 안 가. <laughs> 그래서 아, 이게 그 고요히 흐르는 시간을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어, 그냥 묵묵하게 같이 흘러가게 냅두는 것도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드디어 탔다. 드디어
성공.
자, 이제 우리 진짜 시작인 거예요, 언니.
시작이야, 이제.
어, 우리 진짜 시작이야. 자라섬에서 내리면 되죠?
응. 자라. 어, 날씨 너무 좋다.
그니까.
그치? 우리 날씨 요정인가 봐.
이제부터 우린 날씨 요정.
여기다.
내릴까요? 내려볼까요?
와, 완벽했다.
아, 무거워. 아, 아.
우와,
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 이, 이거 뭐야? 이, 아! 저긴가? 저기다! 저기에 막 벤치 같은 것도 있고 뭔가 캠퍼들이 갈 것 같아.
저기에. 그래요.
자라섬 안내도를 보자.
그래요.
응.
오, 이런 것도 있잖아.
우와, 자라섬 되게 멋있다. 야, 자라처럼 생겼네.
어? 그래서 자라섬인가?
그런 거 아니야?
서?
아, 캐러반 사이트?
자라섬. 우리 캐러반이야?
아닌데.
자라섬 잔디광장.
그러면 일단 주차장 쪽으로 움직여야 되거든? 가자.
가보자. 몰라. 가보자.
가자. 우와, 멋있어. 자라섬. 와.
잠깐만, 이 선생님 정비 좀 하고 가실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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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 선생님들도 지금, 아유, 이 선생님들도 많이 힘듭니다.
아, 아, 네네네네.
가시죠.
갑시다, 갑시다.
아, 와우.
근데 우리만 이렇게 짐을 바리바리바리바리 들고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laughs>
아, 아 근데 짐이 너무 무겁다. 아, 버리고 싶어, 이 캐리어.
아.
아,
와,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전날에 짐 쌌을 때는 그냥 이게 필요할 수도 있고 저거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다 싸보자. 왜냐면 모르니까요.
저는 짐을 너무 오버해서 쌌어요. 배낭 하나에 컴팩트하게 담았어야 됐는데 내일이 캠핑이에요. 근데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 가서 뭔가를 먹고 자고를 해야 되니까 잘 때 갈아입을 잠옷, 캠핑할 때 쓸 수건, 이거는 에어프라이어 사실 용기거든요. 제가 지금 일회용 접시가 딱히 없어가지고 이런 소금, 페퍼로치노, 파슬리, 후추. 밥을 어디다 해먹지? 프라이팬 하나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채반이랑 통이거든요. 이런 냄비 같은 거 하나 정도는 있어야 뭔가 라면도 끓여 먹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챙겨 가볼게요. 좋았어.
캠핑하면 또 이제 낭만 캠핑 뭐 이런 게 필요하니까 이런 전구랑 뭐 캠핑 램프도 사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걸로 예쁘게 꾸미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통조림들, 영양제랑 비상상비약들, 도마, 그리고 뭐 미니 고데기, 드라이기도 필요하나? 요가 매트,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겉옷, 후라이팬.
이불. 아, 일회용 컵? 위험할 때 쓰는 스프레이? 일단 요 베개도 한번 챙겨볼게요. 이미 캐리어가 안 보이거든요, 밑에. 즐겁게 뵙겠습니다. 이렇게 싸들고 가면 되죠, 뭐. 바리바리. 이 짐들을 이거를
아, 이 일을 어찌할꼬?
뭘 먼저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
아, 나 모르겠어. 캠핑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주위에 도와줄 사람도 안 계셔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럼 우리가 해보자.
일단은 근데 텐트를 치고 나면 우리의 어떤 공간이 생기잖아.
응.
그 요리를 사삭 해먹고 낮잠도 사삭 자고 이게 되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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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지? 그 텐트부터 치자.
갑시다.
가자! 우리 빌려온 거 어딨지?
가보자.
텐트를 치긴 쳐야 되는데
네.
여기 텐트 치긴 좋아, 사실.
음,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쳐본 적은 없지만. <laughs> 쳐본 적 있나?
뭐. 저 아예 처음이에요. 텐트를 만지는 것조차 처음이야.
어, 와우.
어떡하지?
나는 만져만 봤어. 아, 아. 일단은 짐을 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자.
에에에 오케이.
아하. 이게 무엇이고, <laughs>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이 달그락거리는 소리는 뭔고?
아, 이게, 이게 왜 텐트가.
뭐 몇 개예요 이게?
이게 뭐야?
도와주세요.
야, 이게 웬 쇳덩이가 있어.
어머, 뭐야? 아, 이건 뭐야?
그러면은, 그건 또 뭐지? 이게 뭐인데?
다 꺼내는 거 맞나?
일단 꺼내보자.
그래.
어휴, 이를 어쩜 좋아?
딱 캠핑하면서 느낀 게, 와, 나는 진짜 찐따였구나. <laughs> 캠핑 찐따였구나. 구성품들을 딱 보자마자 이게 뭐에, 뭐에다가 쓰는 물건이지? 막막했죠. 뭐라도 예, 예, 풀어보자.
일단은 뭔가 풀어보자. 응.
왜?
부피가 상당한데? 어우,
그리고 삼 인용 아니었나?
그치. 이렇게. 어우. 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래?
입구가 어딘지도 모르겠다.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아!
무서워. <laughs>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머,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 원래 촥, 촥 이거 아니야?
이게 아, 어지러워, 잠깐만.
잠깐만.
아, 어지러워.
와, 저는 정말 그게 제가 진짜 근래 느꼈던 가장 큰 그 막막함? 어떡하지?
잠깐만 누워서 하늘 좀 볼까요?
아까 봤잖아.
아, 맞아. 핑계가 없나?
그러면 설치 영상을 좀 보자. 우리 그거 이거 빌릴 때 그 사장님이 보내주신 거 있잖아.
아, 그래. 그래. 아, 캠핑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네.
캠핑 사장님이 이렇게 링크 보내주셨거든요. 혼자 설치할 수 있을까? 야, 이 아저씨 너무 쉽게 해.
어?
<laughs> 아니, 뭔가 그 뼈대를 먼저 끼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아,
느낌 왔어, 약간. 느낌 왔어, 약간. 이렇게 해서 넣어봐, 이렇게. 이렇게 끼는, 어?
끼는 거 봐.
이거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가면.
오, 이거 느낌 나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넣어봐. 어? 야, 너 잘 넣는다.
나 좀 고수 같은데?
야, 야, 너 해봤는데?
나 고수 같은데?
어, 멋있는데?
어떡하지? 아, 언니?
오, 느낌 온데?
언니! 여기, 아까 저기, 여기 갔던 거, 여기 나왔어!
왔지? 그지? 넣어봐.
세 번째 고리 갑니다.
오케이. 세워봐. 됐다.
쉽지 않, 우와, 역시.
그, 아이고, 신이시여. 이런 고난을 저희에게 주셨나이까. 아이고야.
아, 하늘 맑다. 화 많은 사람입니다, 저.
<laughs>
다 왔어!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얍!
아, 네. 우와.
아마도.
야! 이거다. 알았어.
아, 여기 있구만. 아, 오케이.
꽂는 데 있지? 여기서 그냥 자면 돼.
아늑한데?
자다가 입에 개미는 좀 들어오겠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남한테 보여주지는 말자. 근데 조금 창피하니까.
그러자. <laughs> 조금, 조금 많이 창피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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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이거는.
그래.
좀 쉴까요, 이제?
좀 쉬다가, 진짜 조금만 쉬다가 저녁을 먹자.
조금만 쉬자. 응, 응. 그래. 어. 오케이.
안녕.
안녕. 이따가 저녁으로 봐요. 딱 치고 나니까 아, 캠핑이 이래서 조금 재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에, 하지만 이제 다음번에 캠핑을 떠나게 된다면 더 간편하고 편리한 그런 텐트가 있지 않을까요? 요새 그런 거 많다던데요. 음, 그런 거 좀 찾고 싶어요. 아이고, 죽겠다.
네 시 넘었다.
아, 그래?
한 끼도 못 먹었잖아, 우리.
와. 라면을 끓여보자.
아, 배고파.
잠깐만, 요게 제일 중요해요.
응.
불님이야.
우와, 잘 가져왔다.
응, 예. 와르르르르.
불 세게.
자, 물을 세게. 이게 가장 센 거야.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렇군요. 아, 자, 이제 저희.
음, 난 바깥에서 뭔가를 먹으니까 좀 기분이 색다르긴 하다.
음. 음. 음.
응.
음. 어, 이제 너야?
자,
드디어?
아니야?
아, 몰라. 넣자, 그냥.
꺼자.
넣자.
하나, 둘, 셋. 이것도 돼.
아, 당연.
응.
두 개밖에 안 사서 약간 아쉽다.
그러게. 야, 이거 너무 금방 먹을 것 같아.
그니까.
<clears throat>
아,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그치?
한번 이렇게 휘휘 저어볼까요?
좋아요. 어, 느낌 나오는데?
오!
몇 분 해야 돼?
몰라, 다 됐어요.
다 됐어?
한번 먹어봐, 언니가.
너 꼬들이니까. 이거야?
지금이야. 그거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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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요? 응.
음! 음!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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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음! 진짜 맛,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아, 이렇게?
우와!
아, 왜, 왜, 왜? 너무 맛있어?
오, 야. 오, 야.
너무 맛있어?
와, 국물이 끝내주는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겠다.
와. 음. 아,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워. 눈물 나. 너무 맛있지?
음, 너무 맛있다.
우리 너무 잘 끓였지? 야, 첫, 첫 캠핑 라면 치고 너무 맛있지 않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그러니까.
음. 너무 맛있어. 나 너무 맛있어서 화나요, 나 지금 약간.
그래?
어.
<laughs> 너 화 많다며?
<laughs>
<laughs> 음.
음. 아, 이런 맛이구나. 매력 있네.
음. 음.
확실히 매력 있다, 캠핑.
음.
아, 어떡해.
라면을 갑자기 잘 끓이니까 고기도 잘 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음.
빨리 또 먹어야지.
힘내서 먹고 이 차를 가자.
빨리 또 먹어야지. 아, 그, 아, 근데 고기로요? 좋아, 좋아.
응, 고기로. 응.
아, 캠핑 먹으러 오는 거구나.
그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저기 구름 너무 예뻐요.
기차 지나가는 소리 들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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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헐, 저 장면 너무 예뻐.
아, 그치?
음.
약간 무슨 일본 영화 속에 나오는 뭔가 이렇게 어, 영화적 장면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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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저기 빠지들도 있네요.
우와, 재밌겠다.
어, 여기서 놀면 재밌겠다.
아, 너무 좋다.
음.
새소리 계속 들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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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서울에서 절대 구경할 수 없는 장면들이야.
난 이 감성을 좀 좋아해요. 이런 감성 좀 고요하고 시골 한적한 느낌의 감성.
음, 맞아.
좋아.
뭔가 방해받지 않는 곳에 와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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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골 감성.
그리고 약간 나오니까 이게 캠핑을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산책하고 하는 이 시간이 되게 귀해서 핸드폰 잘 안 보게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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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오늘 핸드폰 거의 안 봤어요.
그지?
응, 응.
야, 너 위에 왕벌 있어.
왜, 왜, 왜?
우와. <laughs>
이
오, 여기 앉았다. <laughs>
거짓말!
<laughs> 재밌네.
이게 또 시골의 묘미죠?
<laughs> 그렇죠.
음, 좋다, 근데.
그렇죠. 진짜 좋다.
음, 우리 집 앞에 이런 산책로 있었으면 좋겠다. 음, 나 맨날 맨날 나올 텐데.
음. <laughs> 풍류를 즐기는 선비들이 된 것 같아.
음, 너무 좋아.
<laughs> 어, 야, 우리 살짝 앉았다 갈래?
아, 좋아요. 물멍 좀 때려볼까?
그래.
와. 아, 멋지다. 우리나라에 멋있는데 왜 이렇게 많지? 아, 조금만 나가면 있는데 그 잘 안 나가게 되네. 캠핑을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부자가 되는 거야.
응?
마음 부자, 경험 부자.
엽. 엽. 근데 전 진짜 이렇게 물멍 때리는 게 너무 좋다.
아, 응. 나도, 나 그래서 가끔 혼자 한강 가서 이렇게 보고 있어.
진짜?
응. 근데 이건 더 넓네, 뭔가 더 넓어. 그리고 바로 앞에 산이 있잖아.
음.
한강이랑 또 다른 느낌이다.
음. 여기 나비가 되게 많네요.
응. 왠 줄 알아?
응?
너가 꽃인 줄 알고.
이건 진짜 명언이다.
아, 내가 해도 좀 낭만적이었다.
진짜 감동받았어.
하, 상대를 잘못 골랐네. <laughs> 넌 여기서 노래를 한 곡 부르라면 뭐 부를 거야?
저?
응.
아, 고민된다. 음, 그거 뭐지?
응.
백예린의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ies you can't see it.
음, 음,
I don't see me, you are energy. I never see so sober.
나나나나나나나
Come on.
하나는 나리나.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ies, you can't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You're hurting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broke, like someone just around me. I'm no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weaker. No, I'm not lovable, but you know what you gotta say. Come on, let's go to bed. We're gonna rock the night away. Who did that to you bad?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on, let's drink it high. Bury your money
필요한 짐들을 대충 또 대충 아니야.
네.
이 정도면 진짜 정성껏, 정성껏 가져왔지.
그럼. 그럼.
응.
준비를 아주 으라차차하게 했답니다.
으쌰. 그렇지.
자, 언니가 했던 예열을 해주세요.
우와. 오케이, 내가 고기를 담당하겠어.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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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냐면 나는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나 믿을 거야. 그러면 나는 요거를 한번 달고 얘 건전지가 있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오케이. 응. 그래.
응. 이따 봐.
오케이.
바로 옆에 있을 거긴 한데. 음... 어떻게 하지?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한 거야?
<laughs> 그렇게.
처음 해본단 말이야.
<laughs> 난 너만 믿는 거야.
어떡하지? 아, 알겠습니다.
이거 감성 캠핑을 보여줘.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채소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씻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가서 씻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밥도 좀 데워오고. 오케이. 나 출동했다 온다.
어디 가요?
나 이거 채소 좀 씻어오려고. 그리고 밥도 좀 데워오게.
알겠음. 조심히 갔다 오셈.
오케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이게 또 인테리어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이 잘하는 거거든요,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흩날리는 느낌 좋아. 가는 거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평 눌러주면. 오. 오. 헉, 너무 예쁘다. 어. 완전 이쁘죠? 완전 이쁘죠? 헉, 이거 하나 했다고 이렇게 달라지다니. 너무 이쁘잖아?
하나씩. 샬랑샬랑샬랑. 너무 세다. 흐르는 물에 살짝살짝씩 더. 짜잔. 이렇게. 좋아. 갓 지은 밥을 지금 모락모락 연기 나는 솥밥을 들고 옮기는 기분이다. 헉, 우리 텐트가 왜 이렇게 멋있어졌지? 전구가 반짝반짝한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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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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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울고 싶다. 아, 어떡해. 아, 너무 뜨거워, 그 와중에. 아, 어떡해. 이거 회생이 안 돼요. 아, 어떡해. 진짜 어떡하냐.
음흠. 쌈무도 물을 살짝 버려주고.
여러분, 저 또 사고 쳤어요. 쌈무 뜯다가 바지에 쌈무 다 흘려버림. 어떡하죠? 저, 저 언니가 없으면 맨날 사고만 치는가 봐요. 아, 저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하냐. 야, 원래 바베큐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유,
어, 조심해, 조심해. 이거 좀 줄이자.
어, 맛있겠다. 어, 아유, 잘 먹네. 오.
네, 안녕히 계세요.